안녕하세요. 저는 생태계를 관찰하는 어니트래블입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니트래블입니다. 산에서 장수풍뎅이 찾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오늘 그 장수풍뎅이를 찾으러 왔느냐? 요즘 들어 최근에 장수풍뎅이가 많이 나온다는 소식을 듣고 왔는데요. 그래서 한번 경기도 쪽쯤으로 한번 와봤는데요. 여기에 이 부비트랩 그리고 밤에 야간 탐사 그런 거 하면은 나올 수 있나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가시죠. 고고!
고고.
자, 여러분 벌써 처음부터 암컷으로 추정되는 놈. 저 위에 저. 우와.
오, 암컷 같기도 하고.
암컷이 암컷 맞아.
두 마리나 있는데?
어디?
저 뒤에 또 한 마리 있어.
어? 그럼 수컷 아니야 쟤? 일단 가서 잡아봐요.
장수풍뎅이.
이게 장수풍뎅이 암컷인데 요 정도는 크기는 작은 거야.
암컷. 아, 이게?
응. 원래 얘보다 더 큰 건 이만해요.
아, 아까 거기 큰 거 두 마리 있어서 한 마리 떨어졌는데 안 보여.
원래 수컷 같은 경우는 제가 좀 이따 보여드릴 텐데 뿔 잡고 흔들잖아요.
숨어버렸어.
얘가 나는 것처럼 얘가 자기가 나는 줄 알고 진짜 비행을 해, 손에서.
아, 퍼덕퍼덕.
응. 그건 좀 이따 제가 수컷 잡으면 보여드릴게요.
아, 장수풍뎅이는 암컷이 크구나.
너무 작아서.
아, 여기 큰 게 한 마리 떨어졌어.
아, 일단 그거 저도 보긴 봤는데,
좀 이따 다시 나무에 올라올 수도 있어.
얘 뒤집으면 안 되긴, 안 돼요. 뒤집혀지면은,
하늘소가 어딨어?
하나 소리.
저 산에다가 깊숙이 설치해 놨습니다.
맞아. 아, 여기도 많네, 많기는.
와,
오, 사슴벌레 암컷.
이거 봐, 가로등 밑에 오니까. <laughs> 야, 근데 얘 잘못하면 밟혀 죽겠다.
얘는 무슨 사슴벌레냐면은, 아, 없어, 없어.
잠깐 등에 줄무늬 있나 봐봐.
얘는 강사.
강사 암컷이야?
강사는 머리가 작아요.
아, 얘 근데 흙에 막 저기 된 거야.
뭐야? 내 머리 뭐가?
머리에 막 흙이 묻어 있어. 잘하면 밟혀 죽을 수도 있겠어.
흙이 떨어지네.
노나.
아이, 싸워.
싸워?
얘는 그냥 보내주자. 다쳤어, 지금.
그러면은 지금 나무에다 보내주자.
좀 이따.
데리고 있다가.
이야, 이거 뭐야?
<gasps> 우와, 만지지 마, 만지지 마.
수컷 죽었어! 아, 이거 표본.
아니, 똥이 묻어 있잖아.
아.
저기서 물로 씻으면 돼. 우와, 수컷이 이렇게 커? 야.
똥 아니야, 똥 아니야.
아, 물. 요번에 비 와서 저기 죽었나 보다.
물 그 진흙 때문에. 야, 이건 표본해야 되겠네?
이야, 이거는 표본하기는 딱 좋다. 뜨거운 물에 넣어놨다가.
이야.
오늘 이런 거 잡으면 진짜, 어?
이야, 이거 봐봐. 야, 뿔이 선명해, 선명해. 오, 뭐야.
이야.
아, 다리나, 다리나.
아니야, 다리 가만 놔둬. 지금 움직이면 안 돼.
얘가.
아, 사슴벌레가.
가벼워, 생각보다 죽어서. 아니, 속이
안에 잘하면은 벌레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뜨거운 물에 한번 삶아야 돼.
삶아 먹고.
가져가.
이야, 이거.
<laughs> 성공이다.
이야. 아니, 뒤에 왔는데 나는 개똥인 줄 알았어, 개똥.
그러니까.
오, 이거 개구리, 개구리.
얘 뭐야?
<laughs> 참개구리, 참개구리.
참개구리. 얘는 밟혀 죽는 거 아니야?
야, 뭐, 이렇게 많어, 여기?
난 이 정도는 아니, 이 정도는 상상도 못했다.
이야. 얘는 요 하수구로 들어가게 해주자.
아, 하수구에 갇히면 얘는 죽어요.
아, 그래? 아, 그럼 그냥 냅둬.
참개구리는 달판에.
어.
이야, 성공이다 이거.
아니, 이야.
아, 이거는 여러분, 아, 장난 아니네.
<laughs> 진짜 크다.
코스가. <laughs> 이거는
<laughs> 웃음밖에 안 나오지.
그러니까 이거 하나 더 발견하면은 그 싸우는 모습으로 표본 만들면은 멋있겠다.
야. 야.
아, 어니파파님 잠시만요.
저런 공장 안에 저런 데 들어가면 있을 수 있는데.
그냥
나무 있으니까 여기다 놔줘요. 사슴벌레 암컷은
아, 여러분 그리고 좀 아쉬운데 그 장수풍뎅이 똥구녕이 또 껴져 있어.
누가 파먹었어.
괜찮아. 그거 소독만 하면은
소독해서 하면 되니까.
여기에다가 놔둘게.
거기다 그냥 보내줘.
잘 가.
그럼 자기가 또 날라서 딴 데로 갈 거야.
아, 뒤집어주면 안 되니까 일단 세워놓자.
됐어.
쟤는 약간 좀 기운이 없어.
자, 이제 오!
죽으려 하는 거야.
오! 매미! 매미 살았어. 이거 나무 붙여줘.
요런 애는
그런 애는 저기 나무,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여기 친구들 많다. 오! 여기도 있어. 조심해. 발밑에 조심해. 야, 여기도 있어. 빨리 주워.
아니, 사는 거 아닌데?
살았어, 살았어.
죽었잖아.
너가 밟았어. 아, 그거 죽은 거다. 얘는.
아니,
아, 죽었어. 조심해, 조심해. 여기 엄청 많어. <laughs> 오!
그 껍데기가.
<laughs>
아, 청개구리는 독이 있어가지고.
야, 아니, 길을 못 걸어 다니겠어.
어디 갔어, 얘?
어?
예, 너무 많아. 야,
막 밟아 죽일 것 같아가지고.
발 한 걸음만 움직여 있어, 바로. 나 이 정도는 아닐 줄 알았는데. 아, 저 장수풍뎅이 살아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이제 살아있는 걸 찾으면 되지.
자, 여러분, 이거 홍단 딱정벌레? 그 남한산성에서 본 거 있죠?
아, 본 거, 맞아, 맞아.
그 비슷한데? 그 골려줄 딱정벌레하고 비슷하네.
아, 맞아, 맞아. 근데 얘는 색깔이 좀 있다.
그 골려줄 딱정벌레는 아니고, 그 다른 애. 뭐가 막 여기서 막 뛰어대.
어우, 벌레들이 많이 죽어있네. 가로등 밑에는.
그러니까 풍뎅이도 죽을. 어이, 맞네.
매미도, 매미.
어이, 뭐야. 아, 얘는 몇 년 살았겠다.
이야, <laughs> 진짜 왕달팽이다, 왕달팽이.
제 손가락 이만해.
이야,
야, 얘는 몇 년 살았겠다.
진짜 잘 살았다, 얘는. 야, 저 안으로 넣어줘. 안 밟히게.
여기.
오래 살아야 돼, 그런 애는.
여러분, 중간 점검. 아까 그 통발 저희가 놔뒀거든요.
통발이 아니라 <laughs> 부비트랩입니다.
통발이네. 부비트랩. 트랩.
아, 이 소리구나.
가요, 빨리.
없는 거?
애들이 모였을까요?
없는 거 같은데? 아, 아직은 뭐 별 달라진 건 없네. 달라진 건 하나도 없네. 아직.
아, 안 오나?
아, 이렇게 열심히 해놨는데. 개미는 엄청 많이. 자, 수컷, 수컷! 뭐야?
오! 오, 수컷!
수컷! 오, 불안정하네!
오! 오, 조그매, 조그매. 오.
공격을 받았나 본데?
왜?
상처가.
아니야. 아, 그러니까 이거는 자기네끼리 있으면서 공격받은 거예요. 그거.
와.
새한테 공격받을 수도 있고. 드디어 수컷이 발견됐어.
봐봐. 아까 제가 보여준다는 게, 뿔 잡고
뿔 잡고 있으면. 오.
누르고 있으면은 얘 날 텐데?
가만히 있어도 날 거예요. 아까 얘 암컷도 계속 저 안에서 퍼덕퍼덕 거렸어.
야, 얘 안 날아.
그러고 있다 날아간다, 이제. <laughs>
날 때는 얘네가 약간 엉덩이를 좀 들어. 짝짓기 하려나?
노나요, 일단. 이야, 수컷을 찾았습니다.
드디어.
아. 오, 얘는 또 뭐야?
꽃매미?
오, 얘 희한하다.
아직 살았어, 살았어.
나방 같은데.
오, 수컷.
얼렁 놓여, 여기 차도라. 피해야 돼요.
응.
오. 야, 여기 잘 나오네. 어디 갔어?
여기도 나방했다.
그러니까 아까 얘 하얀 게 이 나방이야. 아까 그 꿈틀꿈틀한 거.
여기에도 나방 있고.
여기 이거 봐. 귀뚜라미도 엄청 깔려 죽었어, 지금.
오니파파님 이거 보세요. 이거 딱정벌레 친구.
딱정벌레도 있네.
이거 무슨 딱정벌레? 뭐 보여줄?
여기도 나방 있고.
뭐 그러네. 오, 나방이 그냥.
나방. 저거는 저거 같아. 송장벌레. 요런 데 잘 찾아보면 또
그러게.
암컷이나 수컷이 있을 것 같은데?
이 근처에는 한 마리씩 더 있는 거야. 자, 애매미?
얘는 조금, 얘는 엄청 조그매.
애매.
소리도 일반 저런 매미랑 틀리다. 찌르매미.
그 숲에서 많이 오는 애 있잖아.
찌릿찌릿찌릿 하는 소리.
나무에서.
그러니까. 날려줘요. 못 날아. 요즘 매미가 이제 죽을 때가 된 것 같아. 가을이 다가오니까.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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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빛이니까 여기 이거 봐. 오.
<laughs> 막
<laughs> 오.
아, 그럼 가끔씩 우리 영상 찍을 때 막 매미들 엄청 달려들잖아. 그럼 또 그런, 오, 이거 뭐야.
오, 불을 꺼야겠어. 오,
앉았어.
어니트래블님한테 갔다. 오, 여치, 여치. 바로 앞에.
바로 앞에 그렇지.
여기.
오, 밟을 뻔했네.